네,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영석입니다. 자, 오늘 벌써 다섯 번째 라이브 방송인데, 오늘은 특별히 전에 보셨죠? 그 외음부 가려움증에 대해서 아주 솔루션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신 우리 펠리체 여성의원의 정희선 원장님이 오늘 이렇게 게스트로 또 나와주셔가지고
정의선. 아, 제 꿈이 개그맨인데 이렇게 개그 좀 하려고는 하지만 어쨌든 라방 내가 깜짝 놀랐어 지금.
개그 좀 하시죠. <laughs> 네네. 네. 예.
아, 네.
처음이시죠? 예, 긴장되시죠, 더? 안, 저 긴장 안 돼요?
네. 긴장돼요.
네.
잘해볼게요.
요즘에 어떠세요, 근황이?
아, 여러분 갱년기 정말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아, 이 갱년기, 예, 갱년기에 지금,
갱년기 내가 진짜 갱년기에 풍덩 빠져 있습니다. 그냥 아주 그냥 그러니까 내가 너무 창피해 진짜.
네. 아니, 산부인과 선생님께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늪에 빠졌어. 늪에 빠졌는데 호르몬 좀 먹죠.
호르몬 좀 드시는 거죠? 그래도 그 늪에서 아직, 아, 큰일 났네.
아직 못 나오고 있어요. 아, 갱년기 여성 여러분, 동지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절대 몰라.
저는 몰라.
아, 절대 몰라. <laughs> 산뜻의사?
모르긴 하지만, 네.
맞아요.
그래도 같은 여성으로서 이렇게 그 갱년기에 그 공감을 하시니까 좀, 많은 이걸 보시는 폐경기에 접어들거나 이제 이미 폐경되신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공감하면서. 나 진심으로 진료하잖아요. 나 정말 진심으로 진료해.
진심으로.
기냥으로 안 해. 예.
저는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뭐요?
그 폐경기 여성 진료할 때 다들 예민해져 있어.
아, 맞아. <laughs>
그래서 말할 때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제가 그래서 맨날 이렇게 진료실에 갇혀 있다 보니까 이번 달에 그때 연휴 있었잖아요. 그 광복절 연휴. 그때 제가 그 성이 원씨라서 그런지 이게 몽고 원씨라 이 몽고 초원을, 예, 말을 타고 막 달린 정도는 아직 아니고 따가닥 따가닥, 예.
징기스칸 갔다 왔어. <laughs> 약간 좀, 그치.
예, 근데 정말 갔다 오니까 아, 이 작은 진료실에 앉아 있다가 이 넓은 초원에서 말을 타고 달려보니까 야, 우리 참 좀 의사들 불쌍해요.
너무 좋아.
그죠?
그죠.
또 진료실에서 진료를 하지 않으면 병원문 닫잖아.
맞아.
예. 그래서 저는 저만큼 아마 해외에 자주 가는 의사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잘 알아. 들어올 때 어떻게 해야 되든지. 요즘에 들어오실 때 큐코드를 잘 입력하셔가지고 들어와야지, 그거 입력 안 하시면요 검역에서 걸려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오늘 뉴스 속보서 떴잖아요. 9월 3일부로 보통 해외에서 입국할 때 이제 하루 전날이나 당일날 이제 검사하잖아요. PCR. 근데 그 신속 항원 검사를 이제 하지 않아도 된다고 오늘, 예.
기쁜 소식이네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가요.
예, 또 갑니다. 이번에 놀러 가는 게 아니고, 예, 캄보디아로, 예, 의료봉사에 가는데, 거기에 이제 아무래도 좀 이렇게
<laughs> 그렇지. 의료봉사.
좀 가난한 나라잖아요. 옛날에 킬링 필드 아시죠?
음,
그때 당시에 그 폴포트라는 그 공산주의자가 집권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거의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죽었대요. 뭐 머리가, 그러니까 그 안경 쓰거나 뭐 피부가 하얀 사람들은 다 죽였대.
음,
그 정도로 아주 잔인한 정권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노동자들만 살린 거야.
어,
그래서 그 평균 그 국민들의 연령대가 20대라고 합니다. 그 이후로 애를 많이 낳았겠죠. 근데 이분들이 육체노동에 종사하다 보니까 목이나 어깨, 허리 성한 데가 없어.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 통증 치료를 하잖아요.
통사, 그걸로.
그러니까 산부인과 의사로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지만 이런 골반통이나 뭐 허리 통증이나 목 어깨, 예, 두통 환자들, 네, 가서 이제 열심히 추석 연휴 때 가서 진료를 하고 옵니다.
그렇지. 노동자에게는 천국이 오겠네요. 진료해주고. 아, 훌륭합니다.
예. 근데 갔다가 올 때 아무래도 또 검사를 해야 되나 막 좀 약간 부담스럽잖아요.
음,
뭐 시간도 들고 돈도 들고 하는데, 아, 그게 없어지니까 야, 너무 이제 첫 번째 혜택을 받는 의사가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오늘 뭐 아직은, 예, 원래 저는 인원수에 뭐 구속받지 않습니다. 그냥 항상 자유롭게. 예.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들어오신 선생님들, 아, 우리 최순정 환자분이 좀 전에 왔다 갔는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야, 이게 라이브로도 들어오네. 이거,
제 애독자세요. 예.
그렇구나.
네.
뭐, 수술하고 만족도가 10,000배가 되셨나 봐요.
네. 아, 벌써 질문이 올라왔네요.
음,
아, 고주파 치료하셨고, 아, 그 이형성증 1단계네, CIN1. 예, 1인데, 이게 16번 바이러스가 상당히 위험한 바이러스긴 해요.
음,
안 좋은 바이러스인데, 그래도 1단계면은 아직은 뭐 원추절제술까지는 아니고, 이 고주파만 간단히 해도, 뭐 고주파가 뭐 깊게 파는 게 아니잖아. 고주파만 해도 어느 정도 좀 그 치료 효과가 있고요. 특히 자궁경부 미란, 그러니까 자궁경부가 헐 경우에는 특히 꼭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대신 이제 하고 나서 보통 5, 6주면 다 이제 깨끗해지는데, 그 이후에 자궁경부암 검사랑 바이러스 검사 자주 해야겠죠. 예.
추적 관찰만 잘하시면.
그리고 얘기했잖아요. 그 바이러스를 우리가 활동력을 떨어뜨리는 그 우리 드림케어 라인 제품을 잘 활용하시면은, 예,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바이러스 사정제, 항바이러스제.
이게 보통 바이러스가 한 2년간 우리 질내에 머무는데, 이걸 사용하면은 이제 3, 4개월을 준다. 예, 참고하시고요.
음,
예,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또 질문 또 올라온 게 있는데, 20대 초반인데 자궁내막 증식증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단순형이에요.
단순형이에요.
예, 복잡형은 아니야.
맞아.
다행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약을 먹죠, 우리가 보통. 우리가 그 호르몬제, 보통 그 프로게스테론 제제, 그 단일 제제를 이제 먹이거나 아니면 요즘에 미레나를 많이 넣잖아요. 그래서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보통 3 내지 6개월 후에 보통 3개월인가? 그때 이제 조직 검사 하는데 단순형은 대부분 다 약 먹으면 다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뭐 막 평생 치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주기적으로 그 이후에는 검사, 초음파 검사나 이제 자궁 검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아시겠지만 가려움증의 전문가니까 좀 외음부 가려우신 분들 질문 좀 많이 해주세요. 얼마 전에 그 제가 가려운 환자를 봤는데 와, 이분이 10년 됐대, 10년.
<clears throat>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외음부가 막 이렇게 너무 가려움 두꺼워지잖아요.
너무 만성화되진 않고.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저기 전에 와줘야 돼요.
예, 근데 문제는 이런 분들이 밤에 막 힘들잖아.
병원은 그러죠. 밤에.
네, 밤에. 저도 그거 알아. <laughs> 밤에 조용할 때 너무 괴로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보통 그 레이저로 이렇게 뚫어주죠. 예, 그러면은 표피가 이제 재생이 되잖아.
맞아요. 표피를 재생이 되면서.
재생이 되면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성장인자 주사, 예, 잘 자라게, 예, 잘했죠.
잘하셨어요.
예, 배운 대로 잘합니다.
잘하셨어요.
성장인자 주사 놔주고, 그리고 또 재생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잘 때는 아이스팩 대주고, 그리고 좌욕하고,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제를 매일 그 하루에 하나씩.
그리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안티히스타민도 매일 먹이고.
요즘에는 뭐 24시간 이렇게 약 효과가 지속되는 약이 있잖아요.
약도 있고.
예, 제3세대 항히스타민제가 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덕분에 저도 이제 그 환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거를 해줄 수 있어서 상당히 좋고, 예, 이런 치료법을 우리 개발하신 선생님이 이제 바로 옆에 계십니다.
많은 걸 해줄 수 있는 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혹시 본인이 많이 가려서 그런 건 아니에요?
저도 사실은 가려웠었죠.
아, 외음부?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이제 사실은, 아니, 사실은 저는 제가 다행히 산부인과 전문의 돼갖고 산부인과 모든 지식을 내 나름대로 시험까지 봤으니까.
음.
딱 앉아있는데 엄청 가려운 환자를 나한테 넣어준 거야.
아, 그렇죠. 네.
그 할머니 때문에 제가 피부를 보게 됐어요.
그 할머니가 어떻게 보면 본인의 그 지식, 호기심을, 예, 일깨워줬네.
네, 맞아요. 지적 호기심을 더, 예. 그리고 이제 외음부 피부를 이렇게 산부인과에서 안 봐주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근데 산부인과 와서 저도 최근에 사실은 유튜브 때문에 누구 보고 오셨다는 분이 있었는데 산부인과 3번 갔는데 질염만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냥 뭐 약 처방하고 연고 처방하고, 근데 그걸 끝나면은 그때는 잠깐 좋아지긴 해.
질환만. 근데 맞아요.
근데 다시 또 올라오잖아요.
올라오고.
예.
이게 이제 이런 생활 습관 같은 거를 저희가 이제 산부인과 의사들이니까 산부인과적으로 접근해서 알려주는 게 피부과 선생님들은 절대로 모르는 영역들 좀 있잖아요.
악순환이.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피부과에서 보기도 애매하고, 그렇지만 또 산부인과 의사들은 이 피부과적인 지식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저도 통증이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먹고.
여성 통증 치료 전문으로 하는 저로서도 이분들이 통증의학과에 가면 통증의학과는 안 봐줘.
맞아요.
그렇다고 산부인과를 가면 산부인과에서도 안 봐줘. 그래서 이게 회색지대가 존재하는데 제가 그거를 이제 치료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보람도 느끼고 있는데, 선생님도 그래도 가려움증 환자 많이 보람 느꼈죠?
어. 저도 가려움증 환자 때문에, 예. 그리고 다행히 이제 또 선생님들 중에 본인이 좀 다루기에는 좀 많이 오래된 환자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좀 보내주시면 나름대로 한번 많이 열심히.
네. 네. 예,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외래에서 보면은. 근데 이게 가려움증은 진짜 당해보지 않은 사람 모른다는 거.
음.
거기에다가 폐경기까지 왔어.
음.
괴롭이네.
밤에 진짜 잠을 못 자는데, 그렇죠.
폐경기 때문에도 못 자고 가려워서도 못 자고.
가려워서 못 자는 거야.
야,
그러면 삶의 퀄리티가 엄청 떨어지죠.
떨어지죠. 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피곤하고. 맞아요.
아는 사람만 알고 있죠. <laughs> 네.
아는 사람 말아. 이 가려움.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예, 요거는 이제
상처 했고, 이거.
예. 여자가 20대에 인유두 바이러스 접종을 한 상태에서 남자가 혀 쪽에 생기는 경우가 있나? 혀에 생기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체위로 성관계를 했을 때 목구멍에 생긴다는 보고가 있어요.
맞아요. 오랄 섹스 때문에.
예, 예. 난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
해야지.
<laughs> 근데 이 목구멍에 생기는 경우는 있는데 혀도 점막이니까 생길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목구멍 쪽으로 이제 cancer, 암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생식기하고, 그죠, 항문 쪽에 암이 생기는데 목구멍에도 생길 수 있다.
음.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또 질문이 있는데, 배란기 때마다 유레아플라즈마 파붐으로 인해 질염이 생긴다.
음.
그리고 작은 사마귀 같은 게 있어서 HPV, 그러니까 인유두 바이러스 감염이 의심된다 해서 검사 결과 62번만 양성이 나왔다. 작은 근종도 2개 있다. 그런데 주기적으로 추적 관찰해주면은 바이러스나 종양에 문제가 없냐 했는데, 사실 62번 바이러스 크게 문제되는 바이러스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위험군이긴 한데 물론 사마귀의 원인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드림케어 라인을 제품을 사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근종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봐야죠. 사이즈가 커질 수 있으니까.
맞아요. 얼마든지 커지니까.
예. 근데 이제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 건드리지 않는데, 이미 출산한 여성들 같은 경우 우리 근종이 자꾸 자라난다면은 전에 제가 설명했지만은 그 자궁근종 용해술, 예, 고주파로 이제 자궁 경부를 통해 가지고 이제 탐침이 들어가죠.
음.
그래서 이렇게 녹이는 거죠. 상당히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그러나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 여성들은 사용하면 안 되겠죠.
맞아요.
예, 답이 됐겠죠.
이분은 방광염이, 예, 와서 그런지 소변을 자주 봤다는데 어제 갑자기 방광이 내려온 것처럼 보이고 만져진다. 제가 이런 분 간혹 봤어요. 제가 방광염 수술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뭐 방광이 만져진다 막 이런 분들이 왔는데 실제로 보면은 멀쩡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성분들이 어떤 자기 성기에 대해서 의학적인 어떤 해부학적인 지식이 없어.
음, 그렇지.
그래서 평상시에 안 만졌던 거야. 그러다가 뭔가 자꾸 불편하니까 아래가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뭐가 만져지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은 이게 없었던 게 생긴 걸로 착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오면 아무 이상이 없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제 설명하고 보내는데, 네.
음. 근데 사실 병원에 와서 한번 상의를 해보는 건 그래야 이제 안심도 되고 그리고 본인 잘 모르니까
아, 그러면, 예, 그렇죠. 그리고 내가 가르쳐줘. 이렇게 직접 우리는 이제 서피고그램이라고 이렇게 찍는 게 있잖아요.
찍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뭐고 여기가 뭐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환자가 이제 안심하시더라고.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궁금하면 500원이 아니라 궁금하면 오셔야죠.
그러면 궁금하면, 예, 약간 아재 개그 때, 네. 이분은 뭔가요? 한번 읽어보세요. 6번.
요실금 수술 후 방광염이 자꾸 재발합니다.
네. 네.
자꾸 콜라색 소변 혈뇨 보일 때도 있고요. 요도 입구가 터지는 듯합니다.
네.
자꾸 재발하니까 항생제를 계속 먹게 되는데 방광이 눌리는 것 같아 소변을 자주 보는 게 괜찮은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네. 네. 눌리는 것 같다는 게 좀 애매한 부분인데, 우선은 방광염이 요실금 수술에 자주 재발한다고 하면은 요실금 수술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
음,
이 요실금이라는 게 어떤 메쉬를 넣는 건데 그게 방광 쪽으로 이제 혹시 파고 들어가면은 염증을 일으켜요.
뭔가 자극제가. 음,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방광 내시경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과거 수술한 부위가 이상 없는지도 한번 봐야 되고, 또 하나는 또 이 만성 방광염 같은 경우는 이 방광의 내벽이 손상이 있어, 내피가.
해보는 게. 음, 그래. 간질성 방광.
예, 간질성이나 만성이, 우리가 방광 내벽은요, 보호막이 있어요. 영어로 개그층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손상이 되면서 균들이 집을 짓고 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만성화되는 거죠. 약 먹을 때는 집으로 들어가 숨어 있다가 약기운 떨어지면 나오고 그러는데, 그러나 요즘에는 이런 방광의 보호막이 무너졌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와 있죠, 시중에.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방광 속에 넣어주면요, 상당히 좋아집니다.
음.
만성 방광염들이 해결이 되죠.
환자들이 몰라서 안 오는 거죠.
아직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예.
많아요. 예전엔 좀 비싸고 힘들었는데, 맞아요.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한 40-50% 내려갔어요.
맞아요. 이제는 좀 오셔서 방광, 이게 이제 요실금 수술 때문이 아니라 방광 자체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오셨으면 좋겠다.
네네. 예, 그러니까는 이제 둘 다 가능하다.
맞아. 둘 다 가능하다.
예. 그래서 방광내시경은 필수다.
음.
예. 선생님 병원도 방광내시경이 있죠.
인정하죠.
예, 많이 쓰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20대 중반 여성인데 관계하기 전에 전이 과정이 있었는데 질이 너무 건조하다고.
음.
이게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서라는데 임플라논 시술이 건조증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 20대 중반이면은 우리가 폐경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넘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호르몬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우선은 이제 모르겠어요. 우리가 성기능 장애가 있잖아요.
맞아요. 어,
이렇게 성흥분이 안 되거나 오르가즘을 못 느끼거나 그러면은 아무래도 액 분비도 잘 안 되겠지.
이게 남성 파트너가 기술이 없는 건 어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도 잘해주지 않거나 포인트를 못 맞출 수도 있어.
예. 근데 전이를 충분히 했다는데. 예. 근데 임플라논 시술은 뭐라 그럴까, 크게 그것 때문에 도움이 되진 않아요.
도움이 되지.
그거는 폐경, 아니, 저기 피임 목적으로 하는 거지, 질 건조증에 쓰는 건 아니고, 차라리 이런 건조증이 있고 하면은 국소적으로 도포하는 그런 호르몬제도 있고, 아니면 피임약을 차라리 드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네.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저는 또 제가 이제 피부 때문에 건조한 피부나 외음부 가려움도 너무너무 건조잖아요.
네네, 네네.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질안을 이분 진짜 열심히 좌욕과 단어가 비슷한데 좌욕과 좌위를 예, 마스터베이션 하셔야 돼요.
네. 마스터베이션을. 그러니까 이분이, 예, 맞아요.
본인 자체가
요즘에는 이제 섹스토이도 잘 나와 있는데, 물론 아무거나 구입하시면 안 되고, 요즘에 이제 좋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자신의 어떤 성감대를 잘 알기 위해서는 마스터베이션도 필요하고, 그러면서 또 자욕을 좀,
그렇죠. 맞아요. 노력해야죠. 이게 예. 좌욕을 해주면 여자들은 사실 좌욕 진짜 좋거든요. 자궁으로 완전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혈액순환이 좋아지잖아요. 예. 결국 혈액이야. 그러니까 남성도 혈액이 이렇게 그 순환에 장애가 있는 분들이 이제 발기부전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성들도 특히 폐경이 되면서 건조해지잖아, 밑에가.
음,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사실 음핵은 요만하지만은 그 안쪽에 크루라고 큰 그 해면체가 있잖아. 근데 우리가 흥분할 때 그게 커지잖아.
커지잖아.
예.
그러면 혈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서 질이 타이트해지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지.
근데 20대 중반 여성 치고는 좀 빠른 편이라, 예, 그래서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차라리 나이가 들었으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할 텐데, 하여간 이런 경우에는 일단 병원에 와서 좀 상담을 받으세요.
맞아요. 맞아. 상담을 하세요.
이제, 네네.
그리고 질환을 윤활액이 그러니까 되게끔 하는 레이저 시술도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이런 분들은 와서 그렇지.
예. 우리 또 고주파 있잖아. 따뜻하게 해주는 거. 그게 또 혈류량.
그런 것도 좀 연구를 해보셔야 돼.
결국은 혈액이 중요해.
이분은 어쨌든 산부인과 산클리닉 하신 데를 좀 찾아가는 게 어떨까.
네. 네, 네. 저희가 또 우리 여성성을 다루는 또 성의학회, 예.
우리로서. 아이, 오셔야 됩니다.
또 임원들이잖아.
오셔야 됩니다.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 자, 그러고,
오, 6, 8번은 선생님 해주시면
이거는, 허리가 아파 정형외과에 디스크가 있다.
허리, 음,
근데 아침에 일어날 때 묵직하게 허리가 아프고, 허리가 스트레칭할 때 배꼽이, 아, 이거.
음,
아, 이거는 사실 그 복부신경 포착 증후군이 의심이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항상 얘기해요. 우리가 그 상류가 있고 중류가 있고 하류가 있잖아. 응?
음, 음.
계급 사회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물.
오케이. 물.
근데 상류는 어디냐?
그러니까, 음,
골반이야, 골반. 골반이 이제 땅이죠.
음,
기준점이야. 이 골반이 흔들리면서 허리는 기둥이잖아요. 이제 맨날 환자들 그렇게 설명해요.
음,
기둥이 흔들리게 되면 또 어떻게 돼요? 마지막에는
장기들이
기둥이 흔들리면서 그 주변의 근육들이 뭉치면서 허리 통증도 오지만 거기에 나오는 신경, 운동신경이 있어요.
뭉치면서, 들이
운동신경이 흥분을 하게 되면은 복부의 근육이 딱딱하게 만들어.
같이 뭉쳐져. 네.
그럼 복부 근육이 딱딱하게 되면은 그 복부 근육을 타고 올라가는, 그 뚫고 올라오는 감각신경이 있거든요. 그게 눌리면은 뭔가 바늘로 찌르거나 뭔가 콕콕 쑤시는 이상감각이 와요.
아픔이 있어.
그래서 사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분은 여성 의원이지만 자기가 남자인데 혹시 가서 치료하면 안 되냐고, 자기 7년 동안 그냥 움직이면 배가 아프다고 맨날 병원에 가서 검사해 보면 아무 이상 없고 대학병원도 4군데나 갔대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제가 치료해 보겠다 해가지고 골반부터 허리, 배까지 골고루 상류, 중류, 하류 다 치료했더니 2번 만에 좋아졌어요.
음. 좋아졌어.
그러니까 환자가 아니 나 7년 동안 뭐 한 거야?
명의를, 선생님 이러시다 좀 명의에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니, 뭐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 환자분이 좋아지니까 저도 보람을 느끼고, 이분은 자기 삶의 퀄리티가 좋아지고 삶의 질이 좋아지는 거예요.
<laughs> 어. 맞아요. 필요하잖아요. 필요한 사람들한테. 맞아요. 음, 당연하죠.
솔직히 가려움증도 힘들지만 통증도,
통증도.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통증 해야 된다고 지금 다시 한번, 열심히 해야지.
네네, 통증, 예, 열심히 배웠어요. <laughs> 자,
이분도 또 아랫배가 아파서 산부인과 내과 진료 받았는데 대장내시경에 용종이 있어서 2개 뗐다.
예, 용종을 뗐다고 그러네.
근데 계속 아프다. 결국 이것도 이제 골반통으로.
하복부 통증이죠.
음,
예, 하복부 통증. 물론 이제 우리가 감별 진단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진짜 혹시 뭐 골반염이 있을 수도 있고, 뭐 혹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거 초음파도 보고 이제 내진도 하고 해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그 복부신경 포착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분도 마지막 이것도 또 복부신경 포착.
10번도 그러네요.
근데 생각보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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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아랫배가 따갑단 말이야. 그리고 옆구리까지 가서 옆구리까지 갈 수 있어요.
음,
이것도 복부신경 포착 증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되고, 그런데 이게 배만 만지면 안 돼. 아까 뭐라 그랬죠? 골반이 문제다.
음,
골반이 틀어졌나 꼭 골반에 있는 근육들 다 체크를 해야 되고, 허리 근육 다 체크해야 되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배가 아픈데 뭐 일단 내과도 가고 외과도 가고 산부인과도 가고 다 갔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하니까 답답한 마음에 결국은 대학병원급에 가서 CT나 MRI 찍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맞아요. 내과도 가요. 아무것도 없어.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 경우에 이제 의심을 하고 그리고 한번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막 통증 때문에 너무 많아 고통스러워해.
네네. 맞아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는데. 그리고 이제 어쨌든 적당한 치료가 안 됐을 때는 많이 돌아다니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자, 오늘 예, 이렇게 저희가 언젠가는 이 라이브 방송이 100명이 넘을 날이 올까?
아,
<laughs> 오겠죠? 예. 그거 가끔 오세요.
오겠죠. 네, 가끔 올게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는데요?
예. 본인이 개그맨,
아, 갑자기 막 그런 욕구가 있었었는데 또 죽어 살았는데 아, 다시 한번 아, 이 갱년기를 이걸로 이길 수 있을 이걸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다시 좀 약간 그 폐경의 늪에 빠져 있다가 이게 방송 체질이네.
아, 방송 체질이잖아요, 제가.
그 옛날에 그 숨어 있었던 우리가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있어요.
뭔가 젊었을 때 하고 싶었던 어떤 꿈들이 있었잖아.
어떤 거.
근데 먹고 살아야 돼서 아니면 결혼을 해서 육아 때문에 다 포기하고 살잖아.
어.
선생님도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 낫지. 그래도 의사를 하고 있으니까.
음.
그러나 본인이 원래 갖고 있던 꿈들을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출하세요. 네.
아, 이런 라방이 있는지 진작 좀 알려주지.
예. 예. <laughs> 예. 아니, 나도 솔직히 혼자 하면은 조금 좀 그래요. 이렇게 약간 뜬금맞죠.
아, 그래요? 뜬금맞아.
예. 그리고 또 산부인과인데 남자 의사가 혼자서 막 얘기하려니까 좀 한계가 있었어요.
우리 한 번씩 만나서 해야 되겠네. 제가 좀,
예, 아니 라이브 방송이 우리 매달 마지막 주에 합니다.
아, 있어요?
예.
아,
마지막 주 수요일 날이죠? 네, 예, 수요일 날 하니까 수요일 날 쉬잖아.
알겠습니다. 수요일 하십니다.
<laughs> 네. 이게 이제 지금 그래도 뭐 10명 정도. 네.
음,
그런데 나중에 이게 편집해가지고 편집본 올라오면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네.
좋았어, 좋았어.
예. 그리고 또 질문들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올리는데 질문이 없어서 요즘에 이렇게 제가 보면은 그 생리통 환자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그 내가 재밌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 프랑스 파리로 교환 학생으로 떠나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케이스.
근데 우리 병원이 이제 생리통 치료 전문으로 하는 병원인지 모르고 약 타러 온 거야.
네.
아파 죽겠다고.
음, 음,
막 응급실 가야 될 것 같대. 그랬는데 당연히 이것도 뭐가 문제죠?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 근육이 뭉친 거라서 골반을 눌러봤어요.
음,
골반 근육을. 그랬더니 비명을 지르는 거야. 허리를 눌러봤어요. 또 비명을 질러. 아, 선생님 저 왜 이런 거예요? 원래 다 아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나도 처음 봤다. 이렇게 비명을 지르는 경우는 상당히 근육이 그만큼 뭉쳐있고 염증이 생긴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생리통이 온 거다. 초음파 보면 아무 이상도 없어. 그래가지고 치료를 시작하자 했더니 하, 선생님 어떡해요. 저 내일 모레 프랑스 가는데. 그래가지고 좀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약을 두 달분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더라고. 그래서 자기 교환학생 끝나면 꼭 와서 치료받겠다.
음,
근데 이 통증 치료라는 게요, 일반적으로 그냥 아픈 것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하는 통증 치료법은 건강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자율신경계가 조화롭게 되고 골반이 틀어진 게 이제 이렇게 균형이 맞춰지면은, 그렇죠.
눌려있던 신경들도 풀어지고
그러면은 몸이 건강해집니다. 이게 결국 골반 틀어지면서 허리만 문제가 아니라 목 어깨까지 가잖아.
다 하니까. 맞아요.
이 목 어깨 안 좋으면은 뭐가 생기죠? 두통, 어지럼증 이런 것도 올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만성피로가. 네.
선생님도 지금 이렇게 아프니까, 예.
맞아. 나 지금 환자잖아.
제가 치료해주고 있잖아.
환자잖아.
<laughs> 환자. 예. 아, 근데 여러 가지로 환자네.
우리 필요한 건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진짜 우리 100세 시대 5자 달아보십시오.
폐경기에다가 통증에다가.
5자 달면 알게 됩니다.
아.
여러분도. 5부터는
근데 솔직히 의사들이 본인들도 다 환자야. 그죠? 근데 자기가 자기 병 못 고치고 있어.
그렇지. 음.
산부인과 의사가 폐경을 못 고치면 어떡합니까?
그렇지. 너무 미안하고 창피하고. 근데 내가 이걸 이기면서 내가 환자들을 본다는 거.
아, 그렇죠.
어.
공감하면서 열심히 진료를 하시죠.
공감합니다.
저는 남자 의사라서 공감 못할 것 같지만 공감합니다. 왜? 한 여성 환자분들이 아주 예민해지는 거 제가 바로 피부로 느껴요. 아, 무서워.
<laughs>
그래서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환자가 폐경기 여성 환자고, 일당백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그 10대 여성들.
배경에서. 음,
아우, 뭐 그냥 네가 뭔데? 하면서 이렇게 제일 무서워요.
음.
예. 10대하고 50대.
그래도 갱년기랑 그 뭐지? 사춘기랑 이기면, 아니 싸우면 갱년기 이기는 거 아시죠?
예. 그렇습니까?
갱년기가 이깁니다. 사춘기 애들 게임도 안 됩니다.
중이 무섭잖아.
중2랑 안 돼. 갱년기 아줌마랑 붙으면 갱년기 아줌마들 진짜
중이, 그건 내가 느끼는 게 틀린 게 아니네요.
틀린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무서운 아줌마들을 순하게 만들어버리는 우리 산부인과 의사들이, 우리 산부인과 의사들이 꼭 필요합니다.
순하게 호르몬제도 팍팍 처방하고, 예, 맞아요. 그래서 호르몬제에 대해서도 아직도 막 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이 하시는데 드셔야 돼요.
말아야 되나, 맞아. 먹으십시오.
물론 이제 뭐 꼭 뭐 유방암 있는 분들은 물론 드시면 안 되지만은,
막 미쳐 날뛰던 그 감정들이 내려앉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호르몬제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이제 그 갱년기 증상 완화제도 좀 나와 있죠. 유방암이 있으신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약들도 좀 나와 있어요. 물론 호르몬제가 아니니까 안전하고, 그래도 증상이라도 소실시켜야지. 그냥 여름에 그냥 더워 죽겠는데 땀까지 뻘뻘 흘려보세요. 그리고 짜증 계속 올라오고 그러면서 그런 그 나이에 꼭 생기죠. 몸이 다 아파.
다 아파.
막 통증도 아파.
우울해버려 이제.
예, 통증이 있고 그럼 우울증도 오죠.
통증도 와야 돼.
예.
모두 모두 고치시는.
선생님 얘기하는 건가?
모두 모두 고칩시다.
네, 오늘 예, 거의 이제 또 있나요? 자궁내막종 수술을 2주 전에 받으셨구나. 아, 재발할 수가 있느냐. 이거는 자궁내막종이 그러니까 암은 아닌데 이게 퍼지는 성향이 있잖아. 예.
근데 보통 생리통이 심했던 사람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생리통이 하는 동안에는 당연히 재발할 수도 있죠.
네. 제가 보기에는 보통 요즘에는 약이 나와 있잖아. 여기 요즘에 그 시중에 좋은 약이 나와 있어가지고 그 약을 아마 보통 처방을 해요. 그 혈액 검사하면서 그 중간에 뭐 복강경을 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게 이제 꾸준히 그 약을 드시면은 뭐 제품군들이 여러 개 있어서 제가 특정 제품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산부인과에 오시면은 그 약을 처방해 주거든요.
재발 안 할 수 있도록.
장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약입니다. 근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보통 한 3, 4년 먹어도 몸에 큰 변화가 없고 그리고 오히려 생리가 없어지니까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재발할 수는 있어요. 이게 자궁 내막종이 잘 없앴다고 하는데 또 어디 가서 숨어 있어.
또 남아있으니까.
우리 왜 우리 옛날에 수술할 때 보면 초콜릿처럼 나오잖아.
다 있잖아.
막 그 초콜릿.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꾸준히 드시는 좋겠다. 예, 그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네, 대답이 됐겠죠. 네. 자, 시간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 라이브 방송 아쉽습니까?
아, 아쉬워요.
예, 그럼 다음에 또 오세요. 예.
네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주제, 뭐 일단은 우리 근황부터 통증 얘기도 하고, 그리고 가려움증, 그리고 또 특히 오늘 복부 신경 포착증후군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우리 폐경기, 자, 이겨내자 이런 얘기까지 오늘 잘, 그리고 또 오늘 질문도 열심히 해주셔서, 예, 그 약을 얘기해 줄까?
깨야죠. 아자, 아자, 아자.
비잔.
이자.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드시면 되고요. 오늘 그 이제 산뜻의사 라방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오늘 내용이 또 유익하셨다고 생각되신다면, 자, 구독, 예, 좋아요, 다 알람 설정 많이 안 해봐서 몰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